안녕하세요. 오늘은 2019년 마지막 인사를 드리려고 합니다. 목소리가 없어 아쉬워하시는 분들도 계셔서 이렇게 인사를 다시 드리게 되네요. 다들 연말 잘 보내셨나요? 올해는 구독자 여러분들 덕분에 소통도 하고 영상을 올리며 즐거웠습니다. 대부분 새해에 뜨는 해를 잘 보시겠지만 올해를 보내는 해는 잘 보시지 못할 것 같아서 이렇게 영상을 찍어보았습니다. 올해 유튜브를 시작하며 즐겁기도 하고 때론 너무 초보다 보니까 조금 힘들기도 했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도 항상 소중한 피드백과 응원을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항상 아프지 마시고 남은 마지막 오늘 하루 마무리 잘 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새해에 즐겁고 기쁘고 항상 행복하길 바라며 저도 여러분들을 항상 응원하겠습니다. 여러분들께 2019년 마지막 해를 보여드리고 싶어서 열심히 찍어보았는데 사실은 너무 추웠어요. 혹시라도 내일 2020년에 해를 보러 가시는 분들 진짜 진짜 따뜻하게 입고 가세요. 목도리랑 마스크랑 핫팩 꼭꼭 챙기시고요. 따뜻하게 입고 가기. 약속! <laughs> 감기 조심하세요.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새해에도 더 유용하고 재미있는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호잇. <laughs> 임랑해수욕장에서 보는 2019년 마지막 해였습니다. Happy New Year! 항상 영상을 봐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안녕!